네, 이 바둑은 흑이 불계승을 거둡니다. 김동희 선수가 침착하게 타개를 하면서 십육 강에 진출하네요. 아, 오늘 뭐랄까요? 좀 노련하게 타개를 잘한 것 같아요.
네, 그렇습니다. 상당히 유연한 타개 실력을 보여줬고요.
네, 사실 오늘 바둑은 저는 이 하변 쪽에서 백이 일선 붙여 잡으러 간 수가 정말 인상적이었거든요.
네. 어, 저도 깜짝 놀랐어요. 제가 만약에 대국자였더라면 좀 당황을 했을 것 같은데, 어, 김동희 선수는 그 수를 당하면서도 침착함을 잃지 않았고, 그러니까 좀 어떻게 보면은 상당히 위기스러운 느낌이 있었거든요. 그러나 돌려치기를 통한 이제 백수를 줄이는 그런 침착한 과정을 보여주면서 타개에 성공했습니다.
네, 여자팀의 막내인데요. 사실 오늘 바둑을 통해서, 어, 이 선수의 장단점 그리고 미래를 본 것 같은데 어떻게 보셨나요?
역시 단점이라고 한다면 이제 실리적인 그런 감각, 집 감각이 좀 부족하다라는 것을 이제 느낄 수 있었고, 장점이라고 한다면 누구도 상상할 수 없는 그런 노림수, 강수, 그리고 어떻게 보면 공격하는 과정에서의 매서움, 이런 것들이 어, 상당히 좀 인상 깊었던 한 판이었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아, 오늘 대국은 상당히 백의 공격과 흑의 타개가 잘 어우러진 한 판이 아니었나 싶은데요. 오늘의 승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승리 축하드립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, 오늘 바둑 총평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.
아, 초반에 상변 접전에서 잘 돼가지고 네, 괜찮게 푸- 계속 풀어나갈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어, <clears throat> 여기 좌변 좌변 쪽에서
<laughs> 조금 느슨했을까요?
어, 조금 네, 조금 제가 약간 느슨하게 둬가지고 그쪽에서 손해를 많이 봐서 어려워졌던 것 같아요, 다시.
응.
네. 어, 김동희 초단 좀 떨리나요?
<laughs> 네.
<laughs> 네, 편안하게 얘기도 대-, 괜찮고요. 앞으로 또 많이 할 거니까 준비 좀 해야 되-, 연습한다는 느낌으로 인터뷰를 해주고요.
네, 네.
어, 일단 지금 크라운해태배 십육 강에 이제 진출했어요.
아, 네.
어, 어떤가요? 이제 이, 이번 대회 뭔가 좀 느낌이 괜찮습니까?
제가 입단하고 네, 첫 본선인 대회인데
네.
네, 첫 본선인 만큼 네, 잘해야죠.
<laughs>
<laughs> 네, 네.
<laughs> 다음 선수가 오유진 선수랑 만나게 됐는데요.
자, 네.
아, 이 대결도 참 재밌을 것 같아요. 이제 이 대회에 임하는 각오, 다음 경기 준비 어떻게 할 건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첫, 아까 말씀드렸듯이 첫 본선인 만큼 네, 더 열심히 준비해서 다음 판 상대가 저보다 강하지만 네, 준비 열심히 해서 더 자신감 있게 둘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.
네.
네, 앞으로 기대 많이 하겠습니다.
<laughs>
인터뷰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 <clears throat> <laughs>
아, 상당히 그 떨리는 모습이 수줍지만 슴슴해 보이고 좋네요.
네. 그렇습니다. 어, 어, 첫 방송 인터뷰 지금 하고 있으니까요. 이 정도면 생각보다 이제 말 잘했다. <laughs> 앞으로가 더 이제 기대되고, 어, 오유진 선수와 만나는데 나보다 강한 상대를 맞이하면서, 어, 준비를 좀 잘해보겠다. 네, 당찬 포부를 또 얘기했습니다.
네, 그 대결도 참 기대가 되는데요. 이어진 십이 경기는 박진영 선수와 백현 선수가 만났습니다. 다음 경기도 시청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그럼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. 안녕히 계세요.